자 이게.. 일로와! 이거, 이거 꽂고! 결이가 쨈 맞아요, 갑자기 알았어, 알았어. 영연이가 영이가 그러면 여기 그 대화를 조금 나누고 있어. 미스티! 미스티 리어머이었던거 까먹었어 까먹었어 근데 멋있게 할수 있었는데 발연주 는 이렇게 해야 되는거같아 발연주 봤어봤어봤 봤어? 어？그렇지？발연주 <몬> 는딱 이걸 찍어 줘야 돼？이걸 계속 양말 바짝 딱 올리고 이프레스 딱찍 어서 아유 죄송 해요. 아, 너 언제？그 언제 그거 돼? 너, 너, 너 원래 잘하다가 왜 그러지? 지금? 오늘 기억이 안나 나 오늘 컨디션 네, 네. 좀 별로 그냥 대충 두드리기면은 솔로 할수 있어요. You my on know, <diction�s> not you. 뭐, 보컬 아 비상 건조해서 목이 아파요 목소리가 안 나와 준비됐어 망했어 <laughs> <laughs> 보헤밀 루스 왜 이렇게 드라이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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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곡좀 드라이. 주세요 이 곡은 노래 못, 못 들어요 아 여기 일본만 있아 마마 잘했어 아빠 어 닦아 줬는데 <laughs> 잘했어.